네, 안녕하세요. 김현우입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는 삼성전자를 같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주가를 보시면 최근 삼성전자의 주가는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후에 빠르게 반등하고 있진 않지만 천천히 반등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삼성전자를 왜 주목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쉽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삼성전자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가장 잘 대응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신 이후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삼성전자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제 영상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오래 전부터 VT 영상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미리 영상을 올려드렸던 VT가 최근 강한 상승이 나오면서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 같은 경우에는 워낙 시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VT의 주가도 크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다시 반등에 성공하면서 현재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처럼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저랑 같이 수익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삼성전자로 돌아와서 최근 삼성전자의 주가가 크게 하락했는데요. 워낙 시장이 안 좋았기도 했고 반도체 섹터의 수급이 안 좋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7만원 부근까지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빠르게 반등하고 있진 않지만 천천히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마 삼성전자를 보유 중이신 분들께서는 과연 삼성전자가 언제부터 본격적인 반등을 시작할지, 반등해서 10만 전자까지 상승할 수 있는 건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삼성전자의 성장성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잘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삼성전자의 8단짜리 HBM3E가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그동안 많은 투자자들이 기다려왔던 만큼 엄청난 관심을 받았었죠. 이번에 8단짜리 HBM3E의 퀄 테스트를 통과하면서 조만간 삼성전자와 엔비디아가 공급 계약을 체결할 전망이며 빠르면 3분기부터 공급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런 소식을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부인하고 있지만 삼성전자는 고객사와의 비밀 유지 계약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밝히지 못하는 것일 뿐 이번에 HBM3E가 통과했다는 소식은 진짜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삼성전자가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3분기부터 HBM3E의 공급이 시작될 것이고 4분기부터는 HBM 전체 비중에서 HBM3E가 차지하는 비중이 60% 이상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밝혔기 때문에 아마 3분기부터 공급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12단짜리 HBM3E는 과연 언제부터 납품할지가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12단짜리 HBM3E를 먼저 납품하는 기업이 앞으로 HBM 시장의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확실하게 밝혀진 부분은 없지만 아마 빠르면 3분기, 늦어도 4분기에는 삼성전자의 12단짜리 HBM3E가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하면서 빠르면 4분기, 늦어도 내년 초부터는 삼성전자의 12단짜리 HBM3E도 엔비디아에 납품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의 12단짜리 HBM3E의 통과도 얼마 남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보다 더 빠르게 12단짜리 HBM3E를 양산하고 엔비디아에 공급을 시작한다면 SK하이닉스의 독점 구도가 깨지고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를 역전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엔비디아가 2025년부터는 HBM3E의 소비량을 대폭 늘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삼성전자의 HBM3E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블랙웰 울트라와 B200 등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있어서 HBM 시장 점유율 70% 이상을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특히 블랙웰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HBM3E 포괄적 채택, 단일칩 HBM 용량 증가 등으로 엔비디아의 HBM3E 소비는 85% 이상까지 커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엔비디아의 젠슨황 CEO는 12단짜리 HBM3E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게 직접 12단짜리 HBM3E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했을 만큼 12단짜리 HBM3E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12단짜리 HBM3E가 언제 통과되고 언제부터 양산이 되며 언제부터 공급을 시작할지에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앞으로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주가는 반등에 성공하고 앞으로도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상황일수록 우리가 앞으로 삼성전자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가 정말 중요한 시점인데요. 사실 제가 정보를 공유하는 네트워크를 통해서 삼성전자 관련된 정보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대응 자료를 만들어 놨는데요. 제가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만 이 대응 자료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삼성전자에게 어떤 일정이 준비되어 있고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방법이 담겨있는 대응 자료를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중요한 자료를 아무한테나 막 보내드릴 순 없겠죠. 이 대응 자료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삼성전자 할 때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대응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런 좋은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큰 흐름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의 주가는 상승을 이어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대로 여러분들 혼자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 삼성전자가 좋은 종목인 만큼 시장의 세력이라고 할 수 있는 자금력이 좋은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더 싼 가격에서 더 많은 물량을 모아가기 위해서 당분간 주가를 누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자료를 반드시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지금 당장 삼성전자를 매수해야 될지 매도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제가 대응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보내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대응 자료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는 이유는 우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 유튜브를 키우고 싶은 게 제일 큰데요. 저도 사람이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100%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그래도 저런 의견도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저도 그런 분들과 소통하면서 새로운 의견을 듣고 제가 부족한 부분은 고쳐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더 정확한 내용들을 전달해드리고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좋은 내용이었다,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두 번째 이유는 저도 기관이나 외국인을 따라가서 수익을 내는 게 아니라 개인들끼리 뭉쳐서 수익을 내고 싶기 때문입니다. 국내 시장에는 크게 보면 세 가지 매수 주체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기관과 외국인, 그리고 개인이 있죠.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릴 건데 이 세 가지 매수 주체 중에서 자금으로만 본다면 과연 어디가 제일 높을까요? 물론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바로 개인인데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실 수 있겠죠. 개인이 자금이 제일 많은데 왜 개인이 매수하면 주가가 안 오르냐? 이거에 대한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자금이 뭉쳐있지 않아서 그런데요. 기관과 외국인은 다 같이 한꺼번에 움직이는데 개인들은 그렇지가 않죠. 투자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주가가 조금만 올라가도 바로 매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시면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충분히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힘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오히려 개인들의 자금이 뭉치면 기관이나 외국인보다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충분히 이런 힘을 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저와 함께 하시면서 남은 2024년 수익 많이 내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뒤쪽에는 남은 2024년 하반기에 시장을 주도할 만한 히든 종목까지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히든 종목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정보와 이슈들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벌써 2024년 3분기입니다. 올해 정말 어려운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는 지정학적 리스크와 경기 침체 우려로 시장이 크게 하락했었기 때문에 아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런 어려운 시장도 함께 이겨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투자를 할 때 전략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앞으로 어떤 산업, 어떤 섹터, 그 중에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될지 미리 생각해보고 분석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미리 전략을 세워놔야 우리가 욕심을 부리다가 손해를 보는 일이 생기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런 투자 전략을 준비해 본 적도 없고 혼자서 하려면 뭐부터 해야 될지 막막하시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완벽한 투자 전략을 준비해서 남은 2024년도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한 해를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3분기 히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지금까지 선정해드린 히든 종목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잠깐 보시면 제가 작년 말쯤에 선정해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테크윙인데요. 작년 12월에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했을 때 9,600원쯤에서 테크윙을 히든 종목으로 선정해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테크윙의 주가는 꾸준하게 상승을 이어가면서 올해 7월 최고점을 찍었을 때는 상승률 600% 이상을 찍었는데요. 테크윙뿐만 아니라 제가 올해 3월쯤에 선정해드렸던 실리콘투도 9,500원 부근에서 히든 종목으로 선정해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을 이어가면서 6월 최고점을 찍었을 때는 상승률 400% 이상을 기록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줬습니다. 제가 이런 히든 종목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남은 2024년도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여러분들이 쉽고 편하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분기별로 한 종목, 많아도 두 종목을 선정해 드릴 건데요. 직장인 분들께서는 주식시장을 수시로 보기 힘들고 계속해서 신경 쓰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와 2분기에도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선정해 드렸는데요. 정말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보통 주식시장은 분기별로 시장을 주도하는 커다란 섹터가 달라지는데요. 올해 상반기에는 반도체와 AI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것처럼 예를 들면 1분기에는 반도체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고 2분기에는 조선주, 3분기에는 제약 바이오 이런 식으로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달라지기 때문에 섹터별로 대장주가 될 만한 종목들, 시장을 주도하면서 섹터에서 가장 큰 상승이 나올 종목을 분석하고 여러분들께 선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시장에서 어떤 산업이 주목받을지 분석한 이후에 어떤 섹터에서 어떤 종목이 시장을 주도할지 찾는 방식으로 종목을 선정하고 있는데요. 이런 방식을 top-down 방식이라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분기에 시장 흐름은 어떤 변화가 있을지 먼저 체크하고 그런 시장에서 어떤 산업이 가장 좋을지, 어떤 산업이 가장 성장성이 높을지 체크한 이후에 그 산업에서도 가장 주목받을 만한 종목을 찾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선정한 종목들은 최소 80% 이상 상승할 종목들로 짧게는 한 달, 길게는 세 달 정도 보고 투자를 하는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도 앞에서 보셨듯이 테크윙이나 실리콘투 같이 600% 이상, 400% 이상의 상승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분기별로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드릴 거니까 분기별로 80% 내지는 그 이상의 수익을 편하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3분기 히든 종목을 공유해 드릴 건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3분기 히든 종목을 어디에서 매수하고 대략적인 목표가가 얼마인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은 소식으로는 제가 선정해드리는 이 히든 종목을 세력들이 매집을 마치고 큰 이슈를 하나 터뜨려서 주가가 크게 상승할 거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폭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둬야 돼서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특히 이 바닥에서는 한번 소문이 나면 워낙 빠르게 퍼지다 보니까 늦으면 늦을수록 더 높은 가격에서 매수하게 되거나 아예 매수 기회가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빨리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선정해드리는 3분기 히든 종목은 2024년 하반기 국내 시장을 주도할 만한 역대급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히든 종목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50만원이나 100만원을 투자하더라도 히든 종목에 투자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